그 자리에 광주 센트럴파크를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안을 했고요. 그래, 거기에 오백십팔 미터의 오일팔 타워를 세우는 겁니다. 그래서 빛고을 광주, 잿빛, 빛이 없는 이 광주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내는 오일팔 타워가 생기고 또 센트럴파크에는 오만 천팔백 그루의 시민에게 기부를 받, 기증을 받은 나무를 심을 겁니다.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전 세계인들이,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광주로 몰려와야만 우리 치과, 치의학도 더 발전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저는 가장 무서운 분들이 치과 의사 선생님들입니다. 그리고 비교적 건강해서 제가 돈을 갖다 바친 데는 별로 없는데 치과에는 가장 많이 갖다 바쳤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많이 갖다 바치게 되기를. 아까 천 의원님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했는데 그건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우리 호덱스도 잘 준비하고 계시죠?
그리고 치과용 소재부품 기술지원센터가 있는 이, 이 광주가 사실은 치과, 치, 치과 의료 산업의 중심이기 때문에 치의학 연구원 설립 유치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. 어, 제가 어떤 힘을 갖게 될지 모르겠지만 약속드립니다. 그 일에 가장 먼저 앞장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생동감 넘치는 현장 뉴스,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방송, 뉴스그룹 NGTV.